비만 환자들에게도 셀룰라이트 제거, 근육 대비 지방률의 감소를 위해서 저희가 체외충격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술이 많이 좋아졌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유바른정형외과 대표원장 박원진입니다.
대표원장 이병구입니다.
이병구 원장님, 체외충격파의 기원에 대해서 먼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원래 체외충격파는 요로결석에 있어서 돌을 깨는 목적으로 기기가 처음에 발명되었는데요. 그 기기의 에너지를 조금 낮춰서 정형외과적으로 근육이라든지 인대라든지 그런데 작용했더니 좋은 효과가 있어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체외충격파에는 종류가 크게 두 가지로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먼저 방사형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방사형은 말 그대로 에너지가 피부라든지 근육이라든지 방사돼서 에너지가 넓게 분포가 되는데요. 저희는 주로 이 방사형 타입을 근육을 풀어준다든지 섬유화 변성에 대해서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또 다른 방식으로는 초점형이 있는데, 초점형은 방사형보다 조금 더 큰 에너지를 가지고 깊은 공간에 침투를 해서 미세 방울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되면 미세 방울이 신생혈관 생성을 촉진시키고 삼출물을 배출을 시켜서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체외충격파는 얼마나 사용하실 거예요?
체외충격파의 주기나 횟수에 대해서 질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적정 주기는 보통 연구된 바에 의하면 삼, 사일 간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환자분에 따라서 필요하면 이틀 간격으로 시행을 하기도 합니다. 주기는 그렇게 되고 횟수에 대해서는 원장님이 한번 말씀해 주시죠.
뭐 횟수는 보통 사람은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까지 사용을 하는데요. 환자 상태에 따라서 뭐 적게는 한 번만 받아도 좋아지시는 분도 있고요. 뭐 열 번 정도까지도 받는 분도 계세요.
결국 원장님 말씀에 의하면 환자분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주로 어떤 질환에 대해서 체외충격파를 사용을 하세요?
보통 잘 알려진 체외충격파의 적응증은 아킬레스 건염, 테니스 엘보우, 손가락의 방아쇠 수지, 족저근막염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질환들 외에도 최근에는 거의 모든 근골격계 질환에 널리 통용이 되고 있고요. 어, 그것뿐만 아니라 비만 환자들에게도 셀룰라이트 제거, 근육 대비 지방률의 감소를 위해서 저희가 체외충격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술이 많이 좋아졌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체외충격파의 기원, 방식, 주기나 횟수, 적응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저희가 조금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